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2016년 11월 8일 현재 시간 59분입니다. 저희는 오대산에 있는 상원사 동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대산 상원년 동종으로 1962년 국보 36호로 지정돼서 우리나라 현존하는 그 동종 중에서 가장 오래된 곳 신라 성덕왕 24년에 만들어졌습니다. 모양이 아름답고 세련된 조각과 수련 공법으로 인해 가지고 그 주조 기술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입니다. 저희가 이제 저쪽 그 상원사 문수보살을 보고 이쪽에서 이제 상원사 동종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 국보급에 해당되는 이런 문화재들을 종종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훌륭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, 또한 이런 거를 통해서 이런 국보 문화재가 제대로 좀 6.25 전산시에도 소실되지 않고 잘 보존되어 있다는 것은 매우 아름다운 곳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곳 이제 역사의 보물 중에 상원사 목조 문수 동좌상하고 상원사 동종, 그다음에 이제 상원사의 중창건 서문을 한 번 더 보면서 마지막 이어지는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